워크래프트 서바이벌 배틀 LawLiet 선수 대 lyn 선수의 두 번째 경기입니다. 라스트 레퓨지에서 펼쳐지고요. 먼저 보이는 7시 빨간색 오크 린 박준 선수 진영입니다.
네.
자, 반대편 1시 파란색 나이트 엘프죠. 조주연 선수고요.
우선은 뷰티풀 데이 됐어요. 예, 우선은 아직까지 뷰티풀합니다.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예.
어떤 좀 뭐랄까요? 각오를 다지는 아이디 같아요.
그렇죠. 나 오늘 마무리 기분 좋게 잘할 거다. 또 데이즈잖아요.
맞습니다.
나는 이번 판 이기고 다음 회차 때도 좋게 갈 거다 하는 것처럼 얘기가
날들이니까.
조주연 선수가 기분 좋은 일이 좀 있었나 봐요.
들리네요.
아, 있었죠.
궁금합니다. 뭐죠?
이제 뭐 콘서트를 막 해서 갔다 왔다고 뭐 이런 게 있었으니까.
그렇습니다.
저는 어디 가서 이제 누구 가수 팬이다라고 말 못하겠더라고요.
왜 그렇죠?
올콘 정도는 해줘야지. 아, 내가 완벽하게 팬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 이제 발언권이 있잖아.
아니 뭐 가수 좋아하면 좋아한다고 얘기해.
발언권이, 아, 물론, 아니, 농담인데 발언권이 있잖아요.
<laughs>
지금 조주연 선수는 야, 그래도 내가 어깨 좀 딱 펴줄 수 있는 약간 이런 딱 자세가 되거든요.
네, 데몬 헌터입니다.
데몬입니다.
오크전에 데몬 헌터 나왔어요. 박준 선수 블레이드 마스터.
네. 이 맵은 뭐 다른 선택권은 없어요. 기본적으로. 예, 블마 말고 선택권이 없다고 봐야 되는 맵이고요.
조주연 선수의 오크전 데몬 헌터 굉장히 궁금할 것 같은데 무슨 빌드를 쓸까요?
또 근데 또 이제 박준 선수가 또 이제 상대 데몬 헌터를 상대한 게 진짜 잡아도 한 1000판은 하지 않았을까요?
네. 네. <laughs> 1000판 이상은 했을 것 같은데요.
1000판 이상 해보지 않았을까요? 예, 1000판 이상. 이게 장재호 선수 만판까지는 아닌 것
만판은 했을 것 같은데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같은데?
글쎄요.
1000판은 무조건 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장재호 선수랑 또 옛날에 같은 팀도 했고 옛날에 위메드 복스 시절에 그러니까 여러모로 많이 연습을 했을 건데 상대법을 분명히 알아요.
네. 네.
아무리 좀 시간이 지났어도 아, 옛날에 내 기억에 내가 몇천 판 했을 때 데몬 헌터는 이렇게 상대했어.
네.
기억하고 있을 거란 말이죠.
그쵸. 원보로 홀업 갑니다. 아이템. 자, 첫 번째 사냥 안 하고요. 바로 그런트는 오른쪽, 블레이드 마스터는 위쪽으로 이동합니다. 푸탱링. 선영웅 데몬 헌터는 푸탱링이 조금 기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여러모로 뭐 테니 자체가 기쁘진 않아요.
네.
이제는 옛날에는 기분이 나빴었는데 그게 좀 없어진 거지 기쁘진 않습니다.
이제 M 성향의 아이템이잖아요, 저거는.
아하.
예.
아, 그래요?
S보다는 M에 가까운 이제 아이템이기 때문에
아, 네.
구체적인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제 채찍을 맞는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아니, 그걸 왜 하고 있어?
<laughs> 알겠습니다.
하지 말라고. 그만.
<laughs>
장난이었어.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일단 Wisp. 디토.
디토.
자, 저 정도는 그냥 이제 문화를 먹을 줄 알았는데 일단 디토 해줬습니다.
A town is under siege.
자, Wisp 컨트롤 괜찮죠? 나쁘지 않아요.
네.
이러면서 데몬 헌터가 2렙을 찍었나요? 어떻게 동선이 어떻게 되죠?
일단은 바로 돌아오네요, 그냥. 예, 지금 치기에는 조금 애매해 보여서.
네.
네.
요즘 아무래도 이제 보통 사냥을 먼저 해가지고 아이템 하나 챙기고 움직이는 동선이 많은데 박준 선수는 뛰었습니다.
네. 자, 이러면서 뭐 무난합니다.
네.
네, 올려주고 있을 거 다 올려주고 있고.
지금 관건은 조주연 선수가 뭐 헌터스홀이 올라가느냐 뭐 어떤 거냐일 것 같아요. 문엘로 다 막았어요.
아예 막았습니다.
네.
이러면은 포탈 타는 것도 기습적으로 따닥 눌러서 포탈 타면 좀 위험할 수도 있고요.
네.
지금 여기도 막힌 거죠?
네, 막혀있죠.
네, 막힌 것 같습니다. 예. 이게 키퍼일 땐 상관이 없어요.
이러면은 막았다면은 약간 둘 중 하나잖아요. 안쪽에다 저어도 되는 전략이라서 짓는 거거나 아니면 노빠꾸 전략이구나.
네.
그냥 블마가 꼴보기 싫은 것 같아요. <laughs> 블마가 들어온 게 싫다. 워가 집에 안 돌아올 거다, 이 생각이거든.
이거 죽었죠, 이건.
자, 비비기.
자, 그쵸, 예.
와, 왼쪽 오른쪽 다 비벼요.
오!
아, 근데 문엘로는 못 갑니다.
아, 근데 문엘이 없어가지고,
예, 근데 이거는 와, 근데 이거 살려요?
이거를 컨트롤 하기에는 순간적으로 엄청난 지금 마우스 컨트롤이 필요했을 텐데.
얘 하나 때문에 동료들이 힘든 거거든요?
<laughs> 연대 책임.
아, 이거 와!
길 막나요 지금?
우와, 막았어요.
MC고 할 수 있어요. 안 되나요?
아래, 아래,
아, 일단 더스트. 야, 지금 조주연 선수 칼날이 지금 날카롭습니다.
자, 이러면 블마 잡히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불마 비비기!
Wisp, 나와라!
없어요. 아직 안 나왔어요.
아, 나왔어요.
아, 가능했는데.
Wisp 저기, 아니, 아이고, 아, 제가 잘못 봤네요. 예, 잘못 봤네요.
네. 그래도 이 정도면은 나름 선방했다. 불마피 잘 빼고.
네.
네.
꼼짝없이 돌아가야 되거든요, 무조건.
네.
안 돌아갑니다. 리빌 뿌려주는 블마.
아.
서로 비비기.
우리 grunt들을 위해서 몸소 희생.
그런데 아처 은근히 많이 잡혔거든요.
두 마리.
디나, 실패.
계속 먹었어요.
먹었어요. 아, 못 먹었어요?
못 먹었네요.
아니, 경험치 못, 안 올라갔어요. 안 올라갔어요.
예. 원래 먹으면 2렙 되지 않나요?
그렇죠.
예,
되죠.
됐죠.
예.
60, 66 올라가니까.
144인 거니까 333만 먹었고.
네.
근데 데몬 헌터에 이게 딜이 들어가는 걸로 좀 봤는데.
그렇죠. 들어가고 나서 아주 조그만, 예.
아슬하게 실피로 살았나봐요. 예, 실피로 살았던 것 같아요.
동시딜로 들어간 것 같습니다. 원원원.
17입니다.
칩튼!
예. 탈론 예상한 거죠.
나갔습니다.
나가씨.
오, 이 불러. 아니, 이거 제가 뭐, 호두갑돌 키는 아니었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잘못 봤네요.
그니까 이 전략이, 오,
네.
아, 이거, 원원, 예, 아탈 윈드.
아, 이건 아처 탈론, 네. 그니까 좀 약간 올인 전략 같은 느낌이거든요.
네.
그렇죠. 아까 말했던 약간 노빠꾸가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였는데, 이게.
예. 아, 근데 지금 대마포는 사실 좋은 아이템이 아니에요.
안 좋죠. 살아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이거 블레이드 마스터도 지금 점사하면요.
아, 또 trapper가 트롤짓 했네요.
하이드라도, 예, 하이드라도 해야. 자, 그리고 이거 wisp 빠져나갔다는 거, 이거.
예.
이건 잘 빠져가 나갔어요, 지금.
예. 그리고 지금 이미 있는 친구들이 좀 있거든요. 둘. 그러면 총 넷입니다. 네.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뭐 헌터 소울이 있는 건 아니어가지고 protector, 예.
지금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보니까 로라가.
네.
Protector를 지을 건 또 아니거든요.
예.
자, second chieftain 나와서 금광지역 creeping 시도해주는 박준 선수.
이게 일단은 아탈이 보통 여기다 짓는 것들이 좀 많이 이제 들키다 보니까
네.
네. 워.
여기다가
멀리다 짓네요. Nature's Blessing이니까 그냥 걸어오겠다라는 거네요, 이건.
오, 네네.
너무 먼 거 아닌가요? 맵의 중간보다 더에 있습니다.
뭐 일단은 그래도 Nature's Blessing 되면은 그래도 오긴 오니까.
아, 근데 저기 533 지역 잡다가도 저기 사람을 볼 수 있는 위치거든요, 저기. 예, 예.
여기 예, 잡다가.
자, 그러니까 왼쪽 일단 상점 지역은 다시 한번 조주연 선수가 노리는 것 같죠?
아, 근데 피언이 봤어요.
아, 이런 피언 정찰 해가지고 보긴 봤는데,
그래가지고 여기 사냥한다고 하니까 불마 오죠? 뛰어옵니다.
자, 그래도
슬슬 찍고 왔는데, 아!
아, 또 마포.
아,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조조 선수가 침 뱉었습니다. 퇴!
나이트 엘프한테는 대마포가 지금 mana가 그렇게 필요한 영웅들이 아니거든요.
안 좋아요. 예. 에라이 퇴. 이제 지금 대마포 빼고 다 좋았을 것 같아요. 차라리 마나 스트링 완드가 차라리 나을 수도 있을 정도로.
이게 예전에 이런 올인 러쉬 이제 틈에나 이런 라큐에서 할 때 보면은 사실 대일포 바라면서 했던 러쉬거든요,
네.
맞습니다.
러쉬는.
데일포가 최고긴 하죠.
예.
일단 낮이 됐으니까 무적 포션 사 가야 될 것 같고요. 자, 중간에서 만났어요.
아직은 아니거든요. 데몬도 없고.
네.
아, 지금 대장이 없으면요 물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예.
나이트 엘프 조주연 선수.
여기서 도나요?
힐스, 무포,
필스 사고 도나요? 안 샀어.
힐스, 그래서.
아, 지금 여기 쓴 것도 사실은 아깝죠.
아, 근데 shockwave 한번 막아주는 느낌?
예. 그래도 일단 두 마리는 죽었으니까.
자, 그러면서 오른쪽으로는 워가 내려가긴 합니다.
뭐가 지금 아, 너무 민기적대요.
네, 느낌 오죠. 근데, 아, 이거 올인이네.
Wisp 보면 대충 알거든요.
네네네. 위습이 용감하면은 올인이거든요.
아, 얘네 국도 타네. 그러니까.
<laughs>
어허.
네. 국도가 싸죠.
예. 안 드니까 돈이.
네. 대신 기름값이 더 들죠.
예.
자, 이쪽에서 그러면은 박준 선수는 자, 윈드완드 애매한 것 같아요.
윈드완드. 아, 윈드완드는 그렇게 좋은 아이템이라고 볼 수는 없고요, 지금은.
네. 근데 눈에 가시인 데몬 헌터 같은 거 띄우면은,
차라리 여기가 마포라든지 아니면은 그냥 지금 띄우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지금 보면 AG다 보니까.
네네.
아, 그냥 탈론이.
아.
이러면은 사실 대힐포도 좋거든요.
자, 이러면서 워가 이렇게 걸어가니까 여기를 잡고 데모노트 3렙 찍고 아이템 쿠에탈라스 노려보고 민첩책 나왔고 도넬이 여기 있어?
와. 예. 아니 나이트 엘프가, 아니,
이건 뭐지? 라고 할 거예요.
아니, 봤어요, 피언이.
집 쪽에 건물이, 오, 풀로 좋아요.
풀로
예.
아, 집 쪽에 건물이, 바깥쪽 건물, <laughs> 바깥쪽이 더 많아요, 건물이. 집보다.
이거 그냥 지금 집에 들어가는 거는?
예.
안 갑니다.
여차하면은 만약에 점령되는 그림까지 간다고 하면은 박준 선수가 바꾸기를 시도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이러면. 예, 레이더를 이제 두 마리 정도 더 뽑아.
가능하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pillage죠? 저 pillage예요?
이거죠, 이거죠, 이거죠. 예, 바꾸는 게 맞아요, 이거.
예.
판단!
그렇죠, 판단 좋아요, 예.
예.
박준의 판단! 좋아 보입니다.
이게 베스트예요. 지금 3자가 봤을 때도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거든요.
결국에는 워가 너무 멀리서 걸어오기 때문에 지금 이게 러시가 늦어졌거든요?
예.
자, 지금 들어갑니다.
아, 포탈을 주긴 했는데 이거를 돌아가서 막겠다 하는 것도 좀 약간 애매하고.
박준 선수.
그렇죠.
생각할 거예요. 조주연 선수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burrow 다 부시고 갈까? 자, 레이더 저것도 비비기.
이거 잡아야 돼요. 한 마리, 두 마리가 중요하거든요.
아,
이거 레이더가.
방금 사냥하느라고 cold arrow를 꺼놨어가지고 칠링이 늦었죠.
이거 레이더 3마리인 거하고 4마리인 거 차이 좀 있거든요.
엄청 심하죠.
예. 자, 그리고 문제가 뭐냐면은,
지금 밖으로 나간 peon 있지 않나요?
예, peon이 여기 이미 나갔고, 예, 나갔고, 홀을 지을 수 있을 정도가 돼요.
그쵸, 아까 나갔죠. 한 4마리? 예.
이게 나무도 지금 빼는 거기 때문에 말이죠.
그렇죠.
홀을 지을 수 있는데, 지금 나엘은 지금 나무가 없어요.
아, 돈 벌린. 그렇네요.
판단은 좋습니다. 지금 박준혁의 판단이 이건 뭐 베스트라고 봐야 돼요, 그냥.
베스트죠.
예. 뭐 여기서 이렇게 좁은 곳에서 이 워 끼고 아타를 상대한다? 사실 그냥 견적 자체가 잘 안 나오거든요.
네.
아, 깨졌고.
네.
어떻게 보면 조주연 선수도 이거 막아야 되나 해가지고 돌아가지 않은 거는 잘 판단한 것 같아요. 예. 좀 애매했거든요.
깨지는 속도가 너무 차이가 많이 나긴 하네요. 그래도 나무를 이제 캐는 wisp들이 조금 있다 보니까 그나마
네.
아,
자, 이렇게 되면은 서로 지금 서로의 진영에서 홀을 짓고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돈이 조금 모자란데요?
걱정 없어요. 여기 왜 워가 있거든요, 여기? 이게 약간 좀 숨겨놓은, 약간 좀 뭐랄까, 숨겨놓은 돈 있잖아요. 그 남편분들이 뭐라고 하죠?
종자
비상금,
비상금?
비상금?
예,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비자금.
비자금?
비자금인가요? 예. 약간 그런 느낌으로 용돈 잘 썼고요.
야, 워밀을 여기다 지어요?
자, 이게 지금 그냥 아예 엘리전 자체를 생각한 건데, 근데 이게 로라도 어떻게 보면은 상대가 홀을 짓는 것만 아닌 느낌이면은 안 나가는 것도 가능하거든요. 이게 워 4개를 부시러 여기 들어오는 건 사실 말이 안 돼요.
그렇죠.
그러면 과연 이제 재시작이 누가 빠를까인데, 아, 지금 오크 건물 지금 뿌려놓은 거 보세요. 저기 5시도 뿌려놨고, 워밀 아까 있었고, 저기에 또 하나 뭐 있네. 부드러운인가요, 저거?
여기가 부드라운지고 여기가 워밀, 여기가 burrow.
예. 아, burrow.
네.
아.
애매합니다. 양쪽 다 뭐,
어? 오크가 홀을 안 지었네요?
네.
그러면은?
그렇죠.
근데 금은 400 있더.
예, 400 있어요.
예.
홀은, 예, 지을 수는 있어요.
예.
그러니까 홀을 지으면은 그 홀 위치가 어딘지는 발각이 되니까 일단.
아직 근데 reveal이 양쪽 다 안 떠가지고.
예.
근데 이렇게 되면 일단은 나이트 엘프는 못 나가고 오크는 좀 밖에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서
나일은 일단 짓습니다.
아, 그죠.
나일은 지금 지었어요.
오크가 지금 뭐 빨간색 지역 사냥하고 뭐 chieftain 아이템 얻고 레벨업해서 막 shockwave로 하는 그림이 좀 그려질 것 같은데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데몬 레벨이 3렙이었으니까 마나본 일단 100은 들어갈 수 있으니까 한 방 정도 쓴다고 봐야 되거든요. 치프틴도.
아니면은 이제 윈드핸드를 블마한테 줘가지고 블마가 계속 저걸 띄우는 쪽으로 하면서 칩튼이 이제 shockwave를 계속 써준다.
네. 네.
이런 느낌은 가능합니다.
예전 1.28 버전에서 이런 구도 좀 나오긴 했었어요. 이제 탈론하면서.
네. 어?
어?
취소했어요?
이거 조주연 선수도 생각한 것 같아요.
취소가 아니고 파괴.
이거 상대가 사냥 다 해서 칩튼이 레벨업하고 shockwave 하면은 내가 진다 라는 판단에서 그냥 힘싸움을 간 것 같습니다.
예. 근데 돈이 안 들어온 느낌 아니었나?
나무가 없어요, 지금. 저기 70% 정도가 들어오거든요?
예.
건드리지 않았으면? 근데 100도 없거든요, 지금? 아, 이거 취소하고.
진짜.
아, 이걸 짓는 걸로.
예. 그리고 무포랑 힐스 정도 사주면은 힘싸움 들어갔습니다.
아, 괜찮은 것 같아요. 어차피 엘리 못 시킨다.
네.
워가 건물이니까.
자, 근데 좀 노출돼 있어요. 아처 탈론.
아, shockwave 일단은 들어가긴 했는데
맞죠? 자, 그리고 윈드한드.
자, 저 병력 좀 뒤로 가야죠.
일단 나가시, 나가시, 나가시. 무포! 빨리 먹어야 돼요, 무포!
그냥 써야 되고. 예.
예.
아, 지금 민기적 민기적.
자, 그리고 윈드핸드가 이렇게 되니까 생각보다 지금 좋은 템이 됐어요.
그쵸, 예. 아,
mana가 못하고 있어요.
좋은 템이 됐어요.
워가 생각보다 좋은, 이제 좋은 위치, 이제. 자, 나가시. 나가시 위치.
아, shockwave 쓰기 전에!
아, 나가시 위치. 죽으면은 힘 빠지거든요, 약간.
자, 블레이드 마스터 뭐 가지고 있는 거 있나요?
자, 나가시 죽더라도 일단은 다른 거 좀 잘라줘야 되는데, 로라 입장에서.
와, 근데 워를 철저하게 무시하면서 병력 잡는 거 되게 좋아요.
무슨 뭐 마자 상대하듯이.
예.
<laughs> 근데 마자디 같은 게 아니거든요, 지금 얘가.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오크가, 그러니까요, 체력 회복 어떻게 할 겁니까?
자, 얘네를 피를 어떻게 채울 거야. 예. 데몬은 생생하고 아처 5마리 나왔고.
한시 지정에 부두라운지가 있으니까 블레이드 마스터만 가서 자, 이걸로 돈 벌고요.
그쵸, 예. 자자자자. 아, 문에 누가 먹습니까?
문을 먹을 수 있나요? 자, 레이더.
아처가 Immolation!
이몰레이션.
근데 mana 달고 있어요.
오!
아, 문에!
아, 이게 떠도 맞네, 딜이 얘는.
자,
느낌이. 레이더 남은 마리스 중요하거든요, 이거.
와, Immolation을 킨다고요?
와, 이제 mana 없다.
예, 꺼야 돼요. 예. <laughs>
자, 이제 오면은
아, 지금 나무 캐고 있어요. 안으로 들어가서.
자, 저거 어떻게든 지금 바지가랑이 잡아야 되거든요.
일단은 시간은 이미 이제 오크포인트 됐어요, 이렇게 되면은.
네. 저거 체력 회복하면은 나이트 엘프 힘듭니다. 힘들 수 있어요.
근데 아예 엘리 쪽으로 간다? 월을 믿고? 지금 이거 꿀 바른 것 때문에 이제 돈 없거든요. 다른 거 지을 돈은 없어요.
네.
맞죠?
지금 오크가. 여기를 지금 알아야 되는데 일단 보이긴 하겠죠?
아직 안 떴어요.
아직 안.
지금 나이트 엘프가 먼저 깨졌는데, 잠깐만, 이러면은 워가 없는데, 워가 없는데, 워가 없는데.
무적 포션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무조건 있어요. 무조건 있어요.
뭐 없으면 싸움이 안 되죠.
Evasion이 1스킬이어가지고 생각보다 그 미스가 잘 안 떠요.
자, 아처, 레이더,
레이더 끊어야 돼요.
하나, 아처 하나씩 교환. 자, 옆에 워가 지원.
근데 저 데몬은 또 체력 어떻게 회복하죠?
자연의.
네.
아, 자, 이제 맞딜.
야, MC, 아,
아, 한 대라도 딜 하는 게 차라리 낫거든요? 이렇게 그냥 가는 것보다.
워키돌기? 워키돌?
워키돌.
자, 이러면서 밑에 쪽에 뭐 봤죠? 빨간색 반짝거든요, 다시.
네, 이거.
워가 발견. 예.
자, 여기다가 그러니까요.
이거 엘리 되겠는데요?
이게 시간 벌어주는 느낌.
와, 이거 워를 결국 두 개 더 줬던 게
예, 이거도 지금 막고 있고.
잠시만요.
신의 한 수?
지금 일단은 돈이 없어요. chieftain 뭐라도 팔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러면?
슬슬.
슬슬 팔아도 근데 제일 싼 건물이 130원짜리잖아요.
그쵸.
그쵸?
그냥 사냥 빨리 해야 되나? 블레이드 마스터 저거 쫓아가지 말고.
110 골드죠? 타워, watchtower.
아, watchtower 있긴 한데 그러면 3골드.
예. 워라도 몇 대 때려야지.
지금 뭐 고치고 있어요.
자, demon, invis, 무포?
뭐
먹으면? Invis! 그렇죠, invis 먹었죠, invis.
이야.
이제는 뭐 쓸 게 없고 지금 여기 고치고 있고요.
예.
아니,
아니, 뭐야, 저거 누가 부셔요? 아, 저거 워 좀 망가지고 AS 받으러 가고 있고, 나무한테 AS 받을 수 있거든요, 저거?
자, 블마이 와가지고 일단 아처 하나 죽었고 여기 위에서 chieftain 4레벨.
안으로 들어가면. 아, 이 Ancient of War는 AS를 받는데, 오크 유닛들은 AS 어디서 받죠?
저 레이더를 죽이고 싶을 거예요. 근데 죽이면은 데몬 헌터도 위태위태. 레이더 잡고 mana burn으로.
근데 이거 하나 죽이면은 예, 레이더가 없어요. mana burn 둘 잡고
아! 아, 잡을 거 잡고 속옷 도망.
자, 이거 게임 안 돼요.
grunt 잡는 것도 좋은데, 자,
저거 때리면 안 돼요. 그럼 또 죽어요.
워 안 터질 것 같지 않나요?
여기.
Demon. Demon. 자, 부도한테 깨졌고, 마지막 건물입니다, 오크.
자기 거가 자기가
Endurance.
자, 빨라요, 빨라요, 빨라요.
스피드 스코어! 아, 이피지 먹었는데!
인비지! 아, 죽었어요. 근데 괜찮아요. 근데 괜찮아요. 워가 영웅이에요. 아, 이거 워 못 부실 것 같은데요?
뭐, 내기가 다 가가지고 저거를 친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네.
자, 이거.
그냥 저 war mill이 부서지기 전에 불만한 chieftain이 어디 사냥하고 뭐 사냥하고 peon은 도망가서 어디 건물 짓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사냥하면 체력은 어떻게 채우나요? <laughs>
빨리 peon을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자, 이거, 인구수 0이에요, 0. 아, 워가 뭉쳐있어야 되는데, 얘네들이, 슈퍼히로!
설마. 설마. 이거 불마 때려야 돼, 불마. 불마, 불마. 그렇죠, 불마 때려야 돼요. 자, 뭉치고, 또 또 뭉친 다음에, 으쌰으쌰, 불마 때려야 돼요.
예. 진짜 뭉치면 살고.
에이, <laughs> 터치면 죽는다.
<laughs> 진짜.
아, 몸을 깨웠는데 체력이 달고 있어요.
이거 만약에 나엘이 이기면은, 엘리전으로 나엘이 이기면은 인구수 0으로 이기는 게임이 나오는 겁니다.
네.
그렇네요.
예.
예.
인구수 제로예요, 제로.
이거 잘하면은 몇 년간 회자될 수 있어요, 이번
그렇죠.
예.
예.
게임.
자. <laughs> 재밌네요.
아니, 지금 자, 피어, 일단은 빠져나왔고.
그쵸? 도망가고.
아, 근데 뭘 지어요? 없어요. 자원이 없어요.
예.
아, 이거 끝났는데요, 진짜로. 이거 어떻게 이기죠?
chieftain HP 빠지는 것도 이거 압박이에요.
아.
이거 하나라도 이거 맞는 거 이거 하면 안 돼요. 예.
아, 워가 진짜 세네요.
아, 뭐 하나라도 안 지면 노답이긴 하거든요?
그렇죠. 앉으면 못 부시죠.
블레이드 마스터
진짜 또 문제고, 이거 하나 부시는데 지금.
아, 이게 지금 병력의 절반인데. 아,
하나 부셨어요.
어떡합니까, 이거? 어떡해?
참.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무거나 쳐도 될 것 같은데요. 아무거나?
블레이드 마스터!
아, 풀마! 아, 한 대
아, 불마.
블레이드 마스터!
남았어요!
블레이드 마스터!
아, 이거는 났어요. 7대.
GG!
아, 인구수 0으로 이겼어. 인구수 0으로.
두 번째 경기 로라이엇 선수가 승리를 하는데 인구수 0으로 승리했습니다.
인구수 0으로 이기는 종족이 있다?
있다.
아, 있다.
이건요
와.
아, 네.
몇 년간 혹은 십수년간 회자가 될 만해요. RTS 장르에서 인구수 0으로 승리했다.
아.
없어요. 워크밖에 할 수 있는 게임이 없어요.